행여 예, 강진구 일당 중에 주범이라고 하는 강진구가 구속이 되게 되면은 아, 강진구 더탐사의 이 추종 세력들 또 지지자들 몇 안 되지만 그분들에게 잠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서울구치소는 인덕원역의 사 호선, 사 호선 지하철을 이용하시면 인덕원역에 하차하시고 오 번 출구로 나와서 아, 택시를 이용하면 기본 요금입니다. 서울구치소에 면회를 갈 때에는 신분증을 꼭 지참해야 되고요. 아, 아울러서 직계 가족이 아니면 주말에는 접견이 안 됩니다. 그리고 강진구에게 예를 들어서, 아, 여러분들이 영치품이나 또 접견물을 보낼 때에는 오만 원 이하의 네, 영치품을, 아, 접수할 수가 있고요. 영치금은 최근에는 계좌를 이용해서도 됩니다. 예, 강진구 계좌를 모르면 안정권 계좌를 이용해도 됩니다. 네, 여러분들 요거 참고하셔서 강진구를 걱정하시는 분들 접견은 서울구치소로 가시면 되고, 서초경찰서는 잠시 예, 유치만 하는 겁니다. 여기는 삼, 사 일 이내 이제 구속이 확정이 되면 경찰관이 법무부 산하 서울구치소로 흔히 말하는 작은 집에서 큰 집으로 가는 겁니다. 예, 가게 되면 거기에서 접견이 활발하게 이어지니까 또 기결수가 되고, 또 사법부에서 엄중하게 징역형을 선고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예, 월 이 회 정도 접견이 가능합니다. 요거까지 친절하게 대한민국 애국순찰팀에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바로 길 건너 경찰관을 대동해서 저에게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예, 속옷도 그 안에 서울구치소에 다 판매합니다. 속옷까지는 넣어줄 필요 없어요. 그리고, 어, 칼라가 있는 거, 그리고 법무부에서 허락되지 않은 물품은 반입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 참고해서 가족들은 접견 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